어머나 밥 먹자. 어머나 밥 먹자. 이리와 로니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녁을 <laughs> 여러분 아까 낮에 어, 점저로 저기 쟁반짜장을 먹었거든요. 아우, 근데 지금 열두 시가 지금 열한 시 사십 분이에요. 저녁. 근데 아무래도 배가 고파서 잠이 안 올 것 같아요. 그래서 김치볶음밥 했어요. 간단하게 뭘 해먹을 것도 마땅히 없고 오늘 저녁은 그냥 아까 점조로 쟁반짜장으로 마무리 하려고 그랬거든요. 근데 뭐 준비해 놓은 것도 없고 그래서 김치볶음밥이 제일 쉽잖아요, 여러분. 볶아갖고 이렇게 이쁘게 계란 씌웠어요. <laughs> 저기 오므라이스처럼. 네, 맛있게 먹어볼게요. 김 필요하면 김도 먹을게요. 먹어야 잠이 오지, 여러분. 배고프면 잠 안 와서 안 돼요. 물 한 잔 먹고요. 오나 이리 와봐. 어머, 여러분 쟤 아예 안 와요. 웃기는 애네. 웃기는 애네요. 아니다. 여러분, 어차피 김치찌개에도 여러분 케첩을 넣는데요. 그러니까 볶음밥이 저기 김치 묵은지 볶음밥이지만 얘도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요 이쁘게 하트를 하트를 <laughs> 또 하트를 하니까 자신이 없어지네. 그려볼게요. 우, 끄 <laughs> 여러분 하트가 아 이제 사랑할 나이가 지나서 그런가 하트도 이쁘게 안 나오네요. 네, 일단은 해서 먹어볼게요. 이렇게 해서 안 써봐 여러분, 하트를 케첩은 좀 더 필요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짠 해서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요 원래 김치찌개도 여러분 케첩 들어간대요. 잘하는 집에는. 그래서 한번 저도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음. 여러분 이게 뭐라 그래야 되나? 김치 맛은 거의 안 나고요. 케첩 맛이 강한데요. 그러니까 어울리죠? 둘이. 어우, 음, 여러분 맛있어요. 음, 이거 애들이 좋아할 맛인데요. 음, 여러분, 환상궁합. 와, 아니 어떻게 이런 맛이 나죠? 김치가 약간 매콤하잖아요. 저 고춧가루도 넣었거든요. 약간 매콤한 맛에 이 케첩이 시큼하잖아요. 김치 시큼하다고 상승이 돼갖고 여러분, 음, 맛있어. <laughs> 여러분도 볶음밥 할 때 케첩이랑 한번 드셔보세요. 어머, 저도 저는 살림을 하다 보니까 나가서 뭐 김치찌개, 된장찌개 뭐 이런 거 안 사 먹어요. 돈 아까워서. 근데 얘기를 들었어요. 뭐 김치찌개 할 때 케첩도 넣는다고. 근데 진짜 여러분 넣는 것 같은데요? 음, 알았다. 그게요, 김치 안 익은 거 있죠? 덜 익은 거. 거기다가는 케첩을 넣으면은 김치 그 신맛하고 똑같대요. 맞다 맞다. 그래서 케첩을 넣는다 그랬다. 맞다. 음, 이제 생각났네. 맞아. 음, 여러분 굳이 김이 필요 없는데, 음, 김하고는 별로던데. 음. 지방은 여러분, 아유, 그렇게 잘 안 어울려요. 아예 안 어울리진 않는데, 야, 환상궁합인데요 여러분. 음, 아니요, 어떻게 이런 맛이? 여러분, 어떻게 이런 맛이 있죠? 야, 신세계인데요. 음, 유튜브 여러분, 이렇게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아무래도 혼자 뭐 그냥 대충 먹잖아요. 있는 거 냉장고 꺼내고 귀찮으니까. 근데 여러분 보여드리긴 대충 하긴 좀 그래서 조금 신경 썼더니 여러분, 오, 이러다 보면 여러분 퓨전 요리가 <clears throat> 많이 개발되겠는데요. 내 스스로도 대충 하기는 안 되죠. 어떻게 대충 해서 여러분을 보여드려요. 그래도 최선을 다해야죠. 음, 케첩하고 잘 어울려요. 음, 잘 어울립니다. 여러분, 여러분도 김치볶음밥 해 드실 때 케첩 한번 같이 곁들여 보세요. 음, 진짜 괜찮아요. 음.
음, 괜찮은데요, 여러분. 그래서 아이고, 이게요, 접시가 플라스틱이에요. 이게 여러분, 접, 이 접시가요, 음, 저번에 김장 때 여러분 탕수육 그때 남은 거를 싸달라 그랬거든요. 그랬더니 여기다가 탕수육을 싸줬더라고요. 그래서 멀쩡한 거 버리긴 아깝고 해서 지금 이렇게 볶음밥 하고 그럴 때 이걸 접시를 써요. 그랬더니 미끄러워요. 아까 여러분 보기 답답하죠? 얘 밀려갖고. 음. 어우, 진짜 여러분 배부르네요. <laughs> 배불러요. 잘 시간에. 아, 벌써 배불러요. 노나 일로와. 여러분 쟤 잔다고. 여러분 빨리 인사해. 음, 쟤는 일로와. 여러분한테 인사해야지. 이리와. 올라와. <laughs> 여러분, 얘가요, 이 바지가 요 뒤에가 고무줄이잖아요. 그게 어색한가 봐요. 다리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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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고. 아까 나가도 산에 갈 때도 그러고 걷는 거예요. 나가자마자. 그러면 사람들이 얘 보고 뭐 다리 어디 아프냐 그럴 거 아니에요. 속도 모르고. 그래서 내가 뭐라 했더니 안 그러더니 집에 오니까 또 어리광 피나 봐. 너 어리광 피나? 응. 계란 줄까? 여러분 이거 간 한 거 아니에요. 음, 여러분 이거요 샀어요. 이렇게 긴 거로, 다리 있는 거로 이렇게 산에 데리고 다니려니까 춥잖아요. 이렇게 위에만 있으면. 그랬더니 기모예요. 그래도 이 색이랑 파란색 있죠? 세, 두 개로 색깔 샀어요. 빨간 게 더 이뻐서 오늘 먼저 빨간 거 입혔어요. 아이고, 아이고. 여러분 나 뭐 하든가 말든가 시끄러우니까 안방 가서 지 혼자 이제 자고 일어나 나왔네요. 같이 있으면 시끄러우니까 지 혼자 가서 자요. 어, 배불러. 엄마, 엄마 배부르다. 엄마.
여러분 간, 간한 거 아니에요. 오늘 이거 먹어. 여러분 뭐라 한다. 응? 자, 네가 먹어. 여러분들이 강아지하고 겸상한다고 뭐라 한다. 여러분 또 좋아하는 사람들은 안 그러는데 강아지하고 저 별로 그렇게 저, 저기 한 사람들은 싫어해. 그죠? 죄송합니다. <laughs> 다 먹었네. 응. 아유, 언니 앉아. 기다려. 아이고 착해라. 말도 잘 들어요. 기다려. 기다려야지. 엄마가 기다리려는데. 기다려야죠. 밥을 여러분 그 덜어 먹는 거 있죠? 그걸 하나 다 했어요. 이거 저 남겼는데도 아우 많네요. 한 번만 더 먹고 남겨야 되겠어요. 내일 아침에 먹으면 돼요. 데펴서 여러분. 항상 음식 남으면 저 데펴 갖고 안 버려요. 아침에 딱 먹어요. 그러면 딱 맞아요. 아침에 그렇게 많이 안 먹으니까. 음, 음, 배불러요. 음. 아우 배부르다. 아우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. 너무 잘 먹었어요. 이건 저기 좀 남은 거랑 내일 아침 먹을게요. 와, 인사하자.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. 여러분 편히 주무세요. Good night, good night. 아이고 <laughs> 보자. 여러분 good night. 푹 주무세요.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 여러분 안녕.